嗨拜，哥子嗨拜。

喵喵。 <목소리> <목소리> 음, 오. 이제 막뭐 티슈 뽑고 할 때는 해가지고 그 티슈 뽑는 그 장난감도 있거든. 어. 천 장난감도 있거든. 아니 그 거울 보면서 서기 연습하고 있었거든. 는데왜 먹어 근데 이거랑 이거를 지한테 볼래 응. 갖고 싶대 그래가지고 이거 줬더니 이렇게 뽑아가지고 열심히 찢더라 재밌냐? 무슨 생각인 했는 알아 장난감은 사주잖아 그럼 불러 <laughs> 그럴 수 있어